기다리시던 이 부가 드디어 시작이 됐습니다. 저는 한화이글스 편파 스트리머로 활동하고 있는 장하나고요.
스포츠 동아에서 한화이글스 담당하고 있는 장은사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어, 진짜 꼭 많이 부탁드리면서.
알림 설정. 음, 이번 주에 나올 오피셜 발표를 제가 하나 풀겠습니다.
아, 진짜요?
네.
자, 한국 시리즈 평가부터 천천히 얘기를 해보죠. 어.
가슴 아픈 이야기네요. 가슴 아픈 이야기를 또 먼저 해야 되네. 응.
아니, 그래도 뭐 올 시즌 정리를 또 하는 게 중요하니까.
음, 음.
자, 기자님 한국 시리즈 다 보셨잖아요.
그죠. 네.
기억나는 경기를 하나 뽑자면 어떤 게 있을까요?
뭐 우리 모두의 <laughs> 기억에 뭐 좋은 기억이 강하게 박히지만 또 가슴 아픈 기억은 또 유독 세게 박히기 때문에 예.
음, 음.
사 차전이 아무래도 예.
어,
생각이 나네요. 제가 또 그 현장에 <laughs> 그렇죠.
계셨어요? 음.
현장에서 아 요새는 참 팬분들이 그렇게 저도 현장에 가면 사실 제가 되게 흔상이라 되게 알아보기가 쉽지가 않은데 그렇게 아니 인사를 많이 해주세요 팬분들이.
아니야, 잘생겼다고 얘기 많이 와.
근데 사 차전 그날 일 차전하고 사 차전 때 엄청 많이 그렇게 인사해 주셔가지고 제가 어 뭐 오늘 또 사 차전 그래도 또 여기서 반등 치면 또 모르겠다 싶었는데 아 너무 또 뼈아픈 역전패를 당해가지고 그게 좀 기억에 남네요.
음, 음. 그러면은 기자님은 그날 이렇게 보셨을 때, 그, 기자님도 한화이글스가 다 이겼다?
저는 그렇게 생각했죠.
<laughs> 그날 경기?
그렇게 생각했죠. 왜냐면 이제 와이스가 사실 와이스가 칠 회까지만 던졌어도 그날 best of best라고 할 수 있었거든요.
음, 음. 네. 음,
근데 이제 팔 회에도 나오는 걸 보고 야 이거는 뭔가 뭐 얘기가 좀 어쨌든 감독하고 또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또 와이스 본인이 또 공도 괜찮았거든요. 그날 템포가 엄청 빨랐잖아요.
음, 맞아요. 너무 좋았어요.
그래가지고 예, 본인이 또 뭔가 자신이 있으니까 근데 또 삼진 또 잡았잖아, 두 타자를.
맞아요. 어, 어.
그러니까 어, 괜찮아 보인다 했는데 어, 그런 결말이 기다리고 있을 줄은 예상 못했죠. 음.
그렇다면 여기서 질문.
음.
기자님, 저 얘기가 많이 나와요.
음.
저는 와이스 선수가 완투? 기자님은 완투 하는 게 좋았다?
아, 뭐 결과론인데,
음. 투구수는 그때 좀 있었고 구속이 백오십 밑으로 이제 찍히고 있기는 했는데.
네, 네. 저는, 저는 조금 그래도 이, 저희가 뭐 비난을 받을 수도 있는데 저는 차라리요 와이스 선수가 스테이 했잖아요.
음. 네. 네.
Stay, stay, stay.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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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나오지 마, 나오지 마, 제발 나오지 마, 제발.
음.
어, 차라리 거기를 오히려 와이스의 고집을 꺾었다면 어땠을까? 그냥 이 생각을 오히려 해봤어요.
아, 오, 반대로.
물론 뭐 공 좋았죠. 완투하고 좋았는데 저는 저만의 그냥 소신입니다, 여러분.
오,
저만의 소신으로 그냥 너무 잘했어.
오.
와이, 야, 이스야, 너 너무 잘했다. 진짜 너무 잘해서 우리가 알았어, 네 마음 뭔지 알겠는데 그래도 우리 좀 길게 가고 해야 되니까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 오히려 저는 좀 한 템포 더 그렇게 앞에서 끊었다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음, 음, 어.
예.
아, 왜냐면은 끝까지 던졌으면 좋겠다는 의견도, 의견이 많았고요.
예. 음. 적지 않던데요, 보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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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는 근데 오히려, 아, 바, 거, 바꾸는 게 맞았다라고 저는 보는 입장이고 뒤에 이제 불펜 기용에 대해서 좀 아쉬움이 있지만 근데 또 이 기자님처럼 생각하시는 부분은 또 있을 수 있는 거니까 우리가 야구를 보면서는 결과론이라고 말하면 할 말이 없어.
예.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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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결과론, 뭐 결과론, 네, 결과론 그래도, 음, 예, 예.
어, 야구는 뭐 그러면은 김경문 감독님이 김서현 선수를 안 바꿔준 거에 있어서는 기자님 기분이 그때는 어떠셨어요?
아니 그거는 뭐 그 전부터 계속 뭐 얘기가 됐었던 거니까.
음. 음.
그래서 아 뭐 삼 차전에 어쨌든 막았잖아요.
음.
하, 이게 과연 저는 그날도 그 생각을 했어요. 물론 그날 뭐 기사도 많이 썼지만 야 이게 진짜 막았다고 볼 수 있을까? 진짜 이 정도로 스포트라이트를 받는 게 도움이 될까라는 생각은 저는 하긴 했어.
음.
뭐 야 뭐 다 지나고 나서요 그런 말 누가 못해? 라고 하시면 제가 할 말은 없는데 저는 뭐 그날은 그렇게 생각했었어요. 삼 차전 끝나고 나서. 그래서 사 차전에서 이제 기용하고 홈런 맞고 그 다음에 아마 볼넷 줬을 때, 그래서 그때는 뭐 완전히 뭐 좀 그랬죠. 그리고 그 다 그 전에 오히려 볼넷을 처음 줄 오지환 오지환 선수한테였나요? 줬을 때부터 조금 뭐 예, 예, 예.
다 비슷하네요, 야구 보는 게. 예, 예.
보는 건 다 비슷하죠.
왜냐면 한화이글스 팬들도 그때 김서현 선수가 울고 이래서 마음이 안 좋고 그걸 통해서 좋은 경기를 했으면 좋겠다고 생각은 했지만 어, 불편했거든요.
예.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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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음,
깔끔하게 막은 경기가 아니었어가지고. 그러면은 자, 뭐 감독님을 욕하자 막 이러는 게 아니고 그냥 이제 단기전을 했었으니까 단기전에서 감독님의 운용이 계속 좀 얘기가 항상 나오잖아요.
음, 음. 네, 네, 네.
어, 어떻게 좀 평가가 좀 내부에서도 그렇고 우선은 어떻게 평가가 좀 되고 있나요?
뭐 내부에서는 일단 이번에 뭐 힘싸움에서 밀렸다고 일단 보는 게 좀 있고 타선에서 뭐 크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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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엘지가 훨 좋았으니까.
그다음에 뭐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뭐 이번에는 투수 운용에서는 뭐 김경문 감독도 플레이오프 중간에 자기의 잘못을 스스로 이렇게 얘기하는 자책하는 것도 나왔었거든요. 그런 건데 한국 시리즈 와서도 그거를 똑같이 또 했기 때문에 저는 그게 이번에는 조금 마운드 운영에 있어서는 벤치에서 좀 미스가 있었다.
음.
그렇게 보는 거죠, 밖에서는. 예.
음.
불안 요소를 어쨌든 뭐 살리면서 가겠다는 마인드였는데 시기가 적절하진 않았던 걸로 보여요. 예.
음. 그러면은 그래도 한화이글스의 한국 시리즈 보고 좋았던 부분과 아쉬웠던 거를 이렇게 좀 나눠보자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음,
좋았던 걸 또 찾아볼까요?
음,
지금 이제 너무 슬픈 게 한화이글스가 진짜 오랜만에 한국 시리즈를 갔는데 남는 건 사 차전만 남았고 시즌 전체를 갖다가 어, 이 위 그리고 일 위까지 할 수 있는 팀이었는데 결국은 에스에스지 경기로 기억이 끝나버렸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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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 맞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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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그게 너무 아쉽다는 거예요.
그죠. 거의 잘 시즌을 해오다가 거의 한 경기 정말 백사 거의 한국 시리즈까지 플레이오프 한국 시리즈까지 하면 거의 뭐 백오십 경기 넘는 경기 아니에요.
어, 네.
그게 다 한 경기 한 경기에 그냥 매몰되는 느낌?
진짜 에스에스지 경기만 기억이 나요.
예, 예, 예.
백사십사 경기 중에서.
음. 어, 그게 스포츠죠, 뭐.
그리고 한국 시리즈도 사 차전만 기억이 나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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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그래도 좋은 건 문현빈이라는 그래도 카드를 확실하게 건졌다.
음.
조금 터질 때까지 시간이 어느 정도는 걸릴 거라고 봤지만 근데 생각보다 빠른 무대, 큰 무대에서도 잘했고 그 다음에 홈런까지 쳤고 잠실에서 뭐 예전에 제가 이제 수베로 감독 있을 때 수베로 감독이 엄청 그때 문현빈, 문현빈 노래를 불렀었거든요.
음. 음.
그때는 사실 잘 이해가 안 됐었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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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우, 그때부터 저희가 문현빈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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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거의 스프링 캠프에서도 거의 진짜 뭐 진짜 영어로 너 봤냐 문현빈이라네 막 그러면서 어 여기 신인 고 데려왔잖아 해가지고 봤었는데 대기하니까 좀 기다려봐라 그러는 거예요.
음, 맞아.
그래가지고 어, 그때부터 문현빈 선수에 대한 기대감이 좀 있었는데 올해 좀 꽃을 피운 것 같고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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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내가 이거를 전에 얘기했던 기억이 나서 그 영상을 찾아오려고 했었거든요. 문현빈 선수 특집을 만들려다가. 근데 기자님이 다시 또 말씀을 해주시네.
예, 어, 예. 그리고 물론 아직까지 그 외야 수비에 대한 거는 뭐 아쉬움이 없을 수는 없죠.
음.
그러나 어제의 적이 오늘의 또 동지가 돼서 또 튜터링을 해주고 있으니까 국가대표에서 좋게 배워 박해민 선수한테 배워오면 더 한 단계 발전할 수 있지 않을까 싶고.
음. 뭐 잠깐 배우는 것보단 또 팀에서 길게 배우는 것도 나쁘지 않잖아요.
그쵸. <laughs> 아, 아, <laughs> 날카로웠다.
<laughs> 아니 그냥 뭐, 아니 뭐 내가 무조건 사자후만 하는 건 아니야. 그냥 잠깐보단 뭐 길게 배우는 것도 나쁘지 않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좀 아쉬웠던 거.
어, 날카로웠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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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쉬웠던 건 뭐 불펜이 잘, 그러니까 모내기서부터 그러니까 피 뽑고 잘 했어.
어, 맞아요. 시즌 내내.
다 잘 해왔어.
음,
수확까지 다 잘했어. 근데 마지막에 포대에 못 담았어.
음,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불펜이 잘 왔거든요. 근데 마지막에 별을 포대, 포대에다 안 하고 어디 딴 논두렁에다 거의 빠뜨린 느낌이에요. 예. 그래서 그 불펜이 좀 좋은 마무리를 정규 시즌에 비해 하지 못한 게, 왜냐면 사실 김서현 선수한테 매몰돼서 그렇지 그 이후에 나온 불펜 카드들도 다 무너진 게 맞으니까 그런 게 좀 아쉬웠습니다.
맞아요. 예.
예.
음. 불펜이 이렇게 좀 힘들어진 거는 어떤 부분 때문일까요?
뭐 플레이오프 때부터로 가야죠.
음,
애초에 그때 이제 문동주 선수를 플레이오프에서 벌써 불펜으로 쓴다는 건 기존 필승조가 큰 무대에서 확실한 믿음을 주지 못한다는 거에 반증이거든요. 그때부터 이제 불펜들도 좀 불안감, 큰 경기를 바로 거의 한국 시리즈를 한 거나 다름이 없어요.
그쵸.
플레이오프는 거의 뭐 물론 나가긴 나갔지만 엄청난 접전 상황에서 문동주 선수만큼 했던 건 아니니까. 그러면 조금 이제 한화에서는 거의 불펜 중에서도 이천십팔 년 경험이 있던 거는 김범수 선수랑 박상원 선수 정도였던 것 같은데 제 기억에는 지금 불펜에서는 그게 좀 부담이 되지 않았을까.
음,
뭐 힘에서 밀린 것도 맞고.
음.
음.
이제 팬들은 이제 시즌 내내 투수 엔트리를 너무 적게 쓴 게 또 부담이 된 거 아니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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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시즌에 와서는, 이게 뒤까지 와서는 뭐 그런 말씀도 있는데.
다 뭐 팬들의 말이 뭐 일리가 없지 않죠. 네, 불펜이 뭐 워낙 또 빠듯하게 돌아갔으니까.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그 엔트리를 그렇게 하면서 돌려가면서 쓰는 게 그때 당시에는 한화 코칭 스태프 입장에서는 최선이라고 생각하고 돌린 건데 그게 일단 힘이 붙일 수밖에 없긴 하잖아요.
음,
근데 한국 시리즈 와서 그게 결국 최악으로 퍼진 게 아쉬울 수밖에 없는 거죠, 한화 입장에서.
구단에서 이제 시즌 평가는 그래도 괜, 잘했다. 이 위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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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아쉽게 일 위를 놓치긴 했지만.
네네.
근데 이제 한국 시리즈 평가는 좀 다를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한국 시리즈 평가는 좀 구단에서는
뭐 아쉬움, 아쉬움이 없다고 하면 뭐 거짓말이죠.
음.
안에서도 뭐 아쉬움이 있고, 그다음 실제로 안팎에서 전부 다 이번에 물론 한국 시리즈를 한화가 되게 일 위 타이브레이커까지 갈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놓쳐서 이 위를 했지만, 그래도 만약에 엘지랑 붙는다 했을 때 한화 쪽의 전력에 만만치 않다는 생각이 많았거든요.
네. 음.
그런 평가도 많았고.
네.
그러니까 김경문 감독이 이제까지 다 준우승에 대한 얘기가 많았잖아요.
네.
사실 김경문 감독이 근데 이제까지는 다 올라와서 한국 시리즈에 올라가서 잡아야 되는 경기를 놓쳤던 경우는 없어요.
음.
다 약간 언더독 입장에서 올라가서 결국엔 안 된 거란 말이야, 상대팀한테. 근데 이번에는 조금 다르긴 했어, 느낌이.
네. 음, 음.
그 이전에 전력을 데리고 올라간 거랑은. 근데 그거를 준우승을 한 거니까 조금 안팎에서도 아쉬움이 있을 수밖에 없다는 평가가 나오죠. 네.
아, 이게 저도 이런 느-, 생각을 말하고 싶고 이제 한화 팬들이 많이 계시니까 이렇게 얘기를 저도 생각을 하지만 이제 어쨌든 이제 우승은 엘지가 잘해서 엘지가 한 게 맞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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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것도 있죠. 엘지가 잘했으니까. 근데 이제 또 마지막에 일 위 결정도 좀 끝까지 진짜 해볼 수 있었던 거였는데 좀 이렇게 되고 한국 시리즈도 좀 뭐 안 됐을 수도 있죠.
음,
근데 그렇게 하지를 못하면서 끝나버린 거라 그냥 이거에 대한 답답함이 아직도 있거든요.
그쵸? 음, 음,
솔직히 말해서 그냥 에프에이니까 에프에이 얘기하고 더블유비씨 평가전 하니까 그냥 보는 거야.
음, 음,
근데 사실 저의 마음속에는 아직도 그게 치유가 안 됐어요. 나만 이러는 건지 모르겠는데 솔직히 계속 치유가 안 되고, 그리고 김서현 선수를 볼 때 되게 괴로워요.
음, 음,
아직도 마음이.
음, 음,
그러니까 김서현 선수가 싫다는 것보다 아직도 또 그렇게 경기에서 그렇게 던지는 모습을 보니까 내가 막 또 막 마음이 괴로운데 그걸 감추려고 하, 하는 거거든요.
음,
사실은 이제 그만 얘기해야 되니까.
음, 음, 음,
근데 이렇게 얘기하면 이제 뭐 아니 니네가 못한 거여서 이 위하고 준우승 했는데 이제 이러니까 이제 말할 데도 없고, 그래서 뭐, 하, 뭐 근데 여기는 이제 한화이글스 팬들이 많으니까 이제 저도 이제 막 되게 답답하다. 아직도 마음이 괴로워요. 이제 내년에 잘할 수도 있는데 진짜 일, 일대의 기회를 너무 놓친 것 같다는 생각.
음.
기자님은 이제 한화 담당이시기도 하고 기-, 엘지 담당이기도 하시지만 한화가 이제 끝까지 그래도 가보면 또 폰세 와이스의 힘을 빌려서 또 우승해볼 수도 있다.
네. 그쵸. 네.
이렇게 말씀을 하셨잖아요.
네. 근데 이제 플옵에서 꼬인 거죠, 뭐.
아우, 예, 음, 맞아요.
예. 플옵에서 꼬이고, 뭐, 오 차전 갔을 때부터 험난한 길이 예상되긴 했던 건데, 그러니까 플옵도 사실, <laughs>
예.
프롭도 사 차전에서 끝냈으면 뭐, 예.
그것도 맞아요. 거기서부터, 사실은 거기서부터 시작이에요.
그쵸. 예, 엄밀히 말하면.
예.
예. 음.
사실 거기서부터 시작이야.
음, 음. 백 번 양보해서 뭐 야롤로님 말대로 뭐 정규리그 막판부터 세했다고 하시지만 백 번 양보해서 정규 시즌 막판 오케이 그래 비싸게 재물 한번 냈다 할 수 있는데 프로부터는 좀 다른 평가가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어. 네. 자, 한화이글스의 그럼 내년 목표는 뭐냐? 그러니까 올 시즌 생각했던 것보다 높은 순위를 한 건 맞는데, 그러면 이제 진짜로 우승을 노리는 팀으로 가는 거냐?
음, 음, 음.
아니면은 또 아직도 그냥 생각보다 잘 간 거니까 내년도 비슷하게 그냥 오 강 진출이냐?
아유, win now죠. 이제는 계속. 이제는 계속 win now죠.
이제는 진짜?
왜냐하면 뭐 가을 야구에 대한 뭐 그랬으니까 뭐 외국인 카드를 그러니까 더 잘 뽑아야 되는 것도 있고, 솔직히 말하면 뭐 외국인 카드가 오늘 두, 올해 그 두 장이 없었다면 한화가 이 정도로 한국 시리즈 갔을 거냐라는 얘기가 많잖아요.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외국인 카드 잘 뽑아서 내년에 이제 뭐야 다시 한번 이제 win now를 도전할 수밖에 없는 거죠. 지금 그렇다고 애매하게 오 강?
어.
이 위 했는데? 올해 이 위 했는데 내년에 오 강을 목표로 한다고?
음.
그거는 하향 평준화인데 프로의 세계에서는 있을 수가 없는 거니까. 음.
근데 이제 전에도 한화이글스가 생각한 거와 다르게 이제부터 가을야구로 계속 가는 팀이 되어야 하는가?
음.
이러다가 이제 못 갔었던 전적이 있는.
음. 그쵸. 그러니까 그거를 반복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 이천십팔 년, 이천십구 년에 그 사례를 반복하면 안 되니까 내년에는 반드시 일 위를 목표로 해야죠.
음.
음.
음. 그래서 이제는 한화이글스가 윈나오다.
그쵸.
자, 김서현 선수 얘기를 좀 이어서 하겠어요. 좀 괴로운 거 초반에 여러분 좀 얘기할게요.
네.
저, 좀, 어, 체코전에서도 좋지 않은 모습을 보여줬고, 이때 이제 기사에도 좀 나오긴 했는데 변화구를 아예 안 던지고 빠른 볼만 던졌어요.
음. 음.
근데 저는 본인의 인터뷰에서는 빠른 볼이 이제 구속 괜찮은 것 같아서 본인이 던졌다고 이렇게 인터뷰를 했더라고요.
네. 네네. 네네네네.
슬라이더를 왜 안 던진 거예요?
음.
빠른 볼이 좋아서?
빠른 볼 승부가 뭐 본인은 계속 좋다고 봐서 그때는 계속 던졌다고 기사가 나왔던데요, 보니까. 제가 그때 현장에는 없었지만 빠른 볼 뭐 지금 국가대표 경기 얘기하는 거잖아요, 지금 이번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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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빠른 볼 뭐 얘기하고, 아, 지금 변화구에 대해서는 본인이 조금 제가 인터뷰 기사에서 본 것 같은데 직구만큼의 아직 완벽한 자신감의 회복 이런 건 아직 없는 걸로 보이거든요. 기사 워딩으로 봤을 때는. 근데 일단 지금은 빠른 볼에 대해 결국 빠른 볼이 살아야 변화구가 사는 거니까. 그리고 지금 뭐 어쨌든 시즌 이후라 구속도 뭐 아예 평균 구속이 좀 잘 나와야 되는 거잖아요. 생각 근데 그게 뭐 시즌 베스트일 때보다는 안 나오는 것도 사실이고, 일단 직구가 잘 맞아야지 잘 나와야 다른 변화구도 잘 나오는 거니까 그런 걸로 봤을 때 일단 직구를 먼저 점검하는 거 아닌가 그렇게 보고 있는 거죠.
네, 네, 네.
평가전이니까.
음, 그러면 김서현 선수의 문제는 그때 전에 얘기했을 때는 은상 기자님은 좀 멘탈적으로 더 보인다라고 했거든요.
음, 음, 음,
근데 체력 때문인 거냐, 이제 올 시즌 처음 마무리를 해서. 아니면 투구 폼이 이 선수가 정립돼 있지 않은 것 때문에 이렇게 좋았던 시절로 돌아갈 수 있는 저는 표본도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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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어쨌든 조금씩 조금씩 바꾸는 건 스타일이니까 그런 걸로 보면은 뭐 그런 의견도 일리가 있죠.
음.
근데 체력적인 부분은 당연한 거 아닐까요?
그쵸, 예.
예.
왜냐면 공을, 그러니까 물론 당연히 아무리 일반적인 구속을 던지는 투수들도 시즌이 이 정도 풀시즌을 하면 지치는데 강속구 투수들은 더 어깨 소모나 팔꿈치의 데미지나 이런 게 더 세니까.
음. 네. 음.
그때도 제가 한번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지금 백오십오 킬로미터 육박하는 공을 던지는 혹은 오에 육박하는 공을 던지는 투수들은 대부분 지금 구단들이요, 그냥 구어체 말할게요. 아, 얘는 수술을 언제 할까? 라는 생각을 항상 그 플래닝에 가져가고 있어요. 팔꿈치, 어깨, 물론 어깨로 가면 그건 최악의 스토리인 거고, 팔꿈치 수술을 얘는 언제 하게 될까?
어.
약간 이런 거를 항상 우려의 플랜으로 하나 가져가고 있거든요.
음.
우리나라 체형에서는 백오십오 이상의 선수가 견딜 수 없다는 거지. 근데 그거는 뭐 미국도 당연히 거의 그런 사례가 많으니까 그 정도로 강속구 투수의 체력 소모나 이런 게 다 일반적인 거니까 그런 걸 좀 김서현 선수도 조금 더 그런 면에서 보면 체력 소모가 더 많지 않았을까라고 한번 예상해 볼 수 있는 거죠.
음.
왜냐하면 수술을 안 한 투수가 없습니다.
네.
지금 빅리그를 봐도 거의 백오십오 이상, 진짜 구십오 마일, 구십육, 칠 마일 이상을 던지는 투수들은 다 수술을 했어요.
그래서 어쨌든 김서현도 체력적인 이슈 플러스 멘탈.
그쵸.
멘탈은 괜찮아요?
뭐 올해는 아니 뭐 영향을 좀 올해는 세게 받았겠죠. 지금 이 상황에서 세게 안 받았으면 진짜 어, 네.
네. 음, 게- 완전히 괜찮진 않을 거라고 생각해요. 왜냐면 우리에게도 남아있는 이 트라우마가 본인은 직접 당한 사람인데 뭐 아직도 그 트라우마에서 저는 깨어나지 못했습니다 라고 말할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 그죠. 맞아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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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심지어 우리도 아직도 김서현 선수를 보면 그날의 경기가 떠오르는데 아직도.
음, 음.
근데 본인이 뭐 괜찮다고 하는 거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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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싼 공부했다 치고 국가대표 다녀와서 또 김서현 선수가 국가대표 다녀와서 반등한 케이스잖아요. 지난 에이피비씨였나?
네. 네.
네, 그래서 그 좀 좋은 기억을 되살려서 내년에 다시 좀 한번 좋은 활약해주기를 좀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코칭 스태프들의 문제가 뭐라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그냥 똑같이 체력 이슈?
아니 뭐 공 제구가 어쨌든 약간 들쭉날쭉한 건 맞으니까 현장 봤을 때는.
제거? 어. 네.
근데 그게 좋았을 때는 주사위, 속된 말로 주사위가 오나 육이 뜰 때는 제구가 세게 던지면서도 잡아 들어가고, 그럼 역투여도 공이 어쨌든 빠른 투수니까 확률적으로 타자가 반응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맞아요.
근데 그게 먹히는데 주사위가 일, 이가 뜨면
음, 맞아.
이렇게 되니까 그게 쌓이면 볼넷이잖아요, 결국에는.
음, 음.
그러니까 제구력에서 조금 더 편차를 줄이는 게 중요하다고 보는 거죠.
김경문 감독님은 멘탈 괜찮으세요? <laughs> 그 이후에 인터뷰할 때 뭐 어땠어? 사 차전 끝나고?
뭐, <laughs> 뭐 엄청 빨리 끝났죠. 엄청 빨리 끝나고, 예.
아니야, 이거는 그냥 <laughs> 구- 질문 속의 질문.
예, 엄청 빨리 끝나고.
예.
근데 화가, 이게 화가 드러났던 경기는 오히려 플옵 한국 시리즈보다 그 플옵 사 차전에서의 그 스스로에게 그 화내는 그게 진짜 컸던 것 같아.
아, 스스로에게?
예, 예, 예. 지면 사실 화가 나잖아요, 진짜.
근데 화를 김경문 감독님만 맨날 냈다는 소리 듣는 것 같아요.
예.
풀업이랑 막 플레이오프. 아니, 박진만 감독님은 뭐가 잘 풀려서 올라오고 이래서 그랬었던 걸까?
음, 네, 네. 아니 저기 뭐야, 박진만 감독은 어쨌든 젖잘싸의 표본이에요.
음, 음, 음,
올 시즌 그 포스트 시즌에서는. 근데 이제 뭐 김 감독은 어쨌든 플레이오프서부터는 한화가 언더독이 아니었으니까.
음.
근데 그거를 또 충격적으로 졌으니까 그때는 진짜 이게 드러나시더라고.
맞아요.
얼굴이 좀 빨개지는 게 좀 보이고 뭐 기사로도 많이 나왔잖아요.
어, 음.
좋은 좋은 얘기만 합시다.
좋은 얘기 합시다. 아,
그다음에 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시죠. 뭐 이러면서 이제 하는 거예요.
음.